네, 이번 영상은 NCC Sew Cooky 씨씨 오오공오 모델이네요. 다른 가정용보다는 속도가 좀 빠른 편입니다. 확실히 느낄 수 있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동은 적은 편입니다. 가정용은 단점이 진동이 많은 건데요. 예, 소리는 좀 세게 나는데 진동은 많지 않아요. 뭐 장력 아주 예쁘게 잘 나오고 있고요. 상태는 굉장히 좋고요. 모터는 정품 모터로 새 걸로 교환을 했기 때문에 문제없이 오랫동안 잘 쓰실 수 있을 거예요. 외관은 색깔의 변질도 없고요. 이렇게 많이 사용했던 흔적은 없습니다. 네, 가정용 NCC Sew Cooky는 이십삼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